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새벽기도, 특별 새벽기도 세 번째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의 고난을 향하여 나가시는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마음과 함께 하게 하시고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찬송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 함께 봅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말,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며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그리스도로 환영하면서 맞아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첫날 성전에 가서 성전을 둘러보시고 두 번째 날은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치들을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 날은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서 또 성전에 모여있는 유대인들과 또 유대의 교를 믿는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중에 우리가 어저께 본 본문 말씀이, 본문 말씀이 밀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게 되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비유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풍성한 구원의 열매가 맺게 된다라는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을 오늘 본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 본문 말씀은 마태도 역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입성하셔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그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기뻤습니다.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들과 서기관에게는 너무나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본 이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대로 이틀만 지나면 유월절이 되어서 그때 유월절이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또 그들이 그 앞에서 그 의식들을 행할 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올라가셔서 만약에 그들의 잘못된 것을 가-, 에, 환하게 밝히시고 또 그것을 지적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들의 앞날은 너무나 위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은 제거시키려고 고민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고 예수님에게는 뭐 잘못된 것이 책잡힐 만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지 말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란이 날까? 그때 이 마가는 그 전주에 있었던 사건을 기억하고 기록합니다. 마태와 마가는 기-, 그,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엿새 전 베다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그때 당시 상황을 보면서 일주일 전에 안식일 날 때 베다니에서 있었던 그 일을 기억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보니까 다들 모여서 식사하고 있을 때 한 여자가 들어옵니다. 여자가 들어와서 예수님 앞에 자기의 그 옥합을 깨뜨려서 옥합에 있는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습니다. 식사하는 도중에 한 여자가 들어와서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더구나 그 예수님과 식사하는 도중에 들어온 그 여인은 부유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옥합과 향유는 한 여자가 앞으로 결혼하여서 가정을 만들기 위하여 준비하는 아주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앞에 와서 향유를 불 뿐만 아니라 옥합까지 깨뜨렸습니다. 옥합을 깨뜨렸다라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옥합을 왜 깨뜨렸을까요? 그냥 향유만 붓고 옥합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또다시 향유를 모아서 앞으로 자기가 미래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것은 아주 특별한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나의 가장 귀한 것이라 할지라도, 나의 미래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는 모든 것을 헌신하겠다, 오직 예수님만 따르겠다라는 훌륭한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화를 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여기서 책망한 사람이, 사람들 중에서 여기서 책망하는 사람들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당시에 비밀 혁명당의 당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부흥을 꾀하고 독립운동을 하여서 전쟁을 하여서 로마와 싸워서 승리하고 새로운 왕국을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권세를 쥐는 것이죠. 거기에 당원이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다른 목적이 아니라 바로 자기가 원하는 전쟁에서 이겨서 새로운 왕국을 세우고 그래서 자기가 권세를 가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시는 이적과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사람들이 따라오는 그 모든 것을 보면서 이분이면 되겠다, 예수님만 내가 잘 이용하면은 내 목적을 이룰 수 있겠다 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여인이 나타나서 예수님 앞에 비싼 것을 부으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속에서 화가 났던 것입니다. 비록 핑계는 가난한 자들을 도와, 도울 수 있는 것인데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라고 물어봤지만 아마 그 마음속에는 계산을 했을 것입니다. 저것을 팔아서 좀 더 많은 무기를 살 수 있다면, 좀 더 많은 자기와 같은 혁명자들을, 동지들을 더 이렇게 모을 수 있다면 아마 그런 생각을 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하여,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 엉뚱한 사람들이, 연약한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경배하는 모습을 보고 속에서 화가 났던 것입니다. 속에 있는 것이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바깥으로 튀어나온 것이죠. 그래서 그 여인을 꾸짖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화를 내서 책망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니까 가만히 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두어라. 저 여인이 한 것은 정말로 좋은 것이다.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다. 왜 이 좋은 일을 하는데 너희들은 괴롭게 하느냐? 예수님께서 말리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본문 구 절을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어디든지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교회가 세워지는 곳이 있다고 한다면 이 여인의 이 섬김을 서로 말하고 이것으로 은혜를 나누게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미래까지 포기하고 자기의 가장 귀한 것, 자기가 그렇게 아끼던 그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을 섬기게 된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칭찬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되신 교회가 서지는 곳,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한다면 이 여인의 섬긴 것을 서로 말하고 이 귀한 섬김을 서로 배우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가룟 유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이 강력하신 예수님, 그 힘을 가지고 이제 일어서서 저 원수와 같은 로마 제국을 쳐부셔버리고 이제 새로운 왕국을 세워야 되는데 연약하게도 사랑, 용서, 평화 이런 얘기만 하시고 이제 저 여인이 나에게 기름 부어준 것은 내가 죽기 위하여, 장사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실망했습니다. 내가 찾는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오늘까지 이렇게 따라왔을까? 스스로 화가 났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그러한 도구가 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마술 방망이가 되지 않았을 때 속에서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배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는 무리 중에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가룟 유다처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자기의 탐욕을 위하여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가까이 따라가 보지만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왕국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축복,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복과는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배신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참 그리스도이시며 참 구세주이시며 정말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드리시고 영원한 영생을 주시는, 자기를 떨어뜨리고 자기를 죽이셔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러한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따르는 자에게는 예수님께 나의 향유를 부어주는 것만 아니라 나의 옥합까지 다 깨트려버리고 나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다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을, 섬김으로 섬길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저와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고 이 고난주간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만 과연 우리의 제일 중심 속에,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묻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또한 묻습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너의 그 귀하게 여기는 향유를 부을 수 있느냐? 아니, 옥합까지 깨뜨릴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인 것입니다. 이렇게 믿고 섬길 때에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 복을 누리게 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주신 이 도전에 귀하신 우리 주님의 목소리를 기억하시면서 네 가지를 놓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네 가지를 놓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마음속에 탐심, 탐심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잘못된 탐심이 있습니까? 그 탐심을 온전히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의 옥합과 향유를 아낌없이 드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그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지금 어려운 이 시대에 주님 안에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리쳐 주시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네 가지를 놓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가까이 따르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탐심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주님을 따라간 것이 있다고 한다면 온전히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이시며 나의 유일하신 주님이라, 주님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옥합을 깨뜨리고 내가 아끼는 향유를 주님 앞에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과 가정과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주님의 능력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